안녕하세요. 베드로의 선한님 계신 영재 목사입니다. 십이월 십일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이 장입니다. 육 절을 읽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요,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입니다. 솔로몬의 겸손한 고백입니다. 이 고백 안에는요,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 물론 오 절에서도 고백했습니다만 하나님의 크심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이시고요. 예, 동시에 우리 사람은요, 연약하고 한계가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그저 예배자들이라는 말씀이에요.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지을 수가 있습니까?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습니다. 저는 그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는 이유는, 그저 목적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함입니다. 얼마나 겸손한 고백입니까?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과거에 엘리 제사장 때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고 블레셋과 싸움을 할 때 그들이 먼저 패배를 했죠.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사천 명이 죽었죠. 그래서 우리에게 언약궤가 없어서 우리가 패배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이제 법궤를 앞세워서 전쟁을 했는데 오히려 삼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리더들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법궤도 빼앗겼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박스 안에 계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떤 때 죄를 짓습니다. 우리가 매니저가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옮기시, 옮긴다고 예, 그렇게 옮겨지셔서 우리의 명령에 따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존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금방 솔로몬의 고백처럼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일지라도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하늘을 층층이 있는 것으로 여겼는데 그 어떤 층들로도 예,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이와 같은 겸손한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솔로몬이요, 맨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때요, 첫 단추를 올바로 잘 끼웠습니다. 여러 가지 바쁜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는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일천 번제 또는 천 마리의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솔로몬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또 그의 요구대로 지혜와 총명을 주셨고요. 또 부와 명예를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 하나님께 먼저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요. 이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 한 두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 대한 경외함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함. 우리가 신앙생활에 연륜이 더해갈수록요, 우리는 점점 형식적인 예배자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자꾸 떨어집니다. 처음에는 긴장도 했고요. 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긴장했습니다. 교회 가기 전에 여러 부분들 살폈고요. 혹시 제가 사람들과 예, 여러 가지 어, 어긋난 그런 관계가 있지는 않은지, 그러면 먼저 가서 해결해야 되는데, 또는 목욕하고 또 거울 앞에서 예, 이렇게 옷을 단정하게 하는 것처럼요, 마음의 단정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요, 또 목회자라는 직분을 이렇게 갖고 있으면서, 물론 직업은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셨기 때문에요. 예, 그저 감격과 감동으로 하나님께 올려지기를 소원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저도 모르게요, 죄를 짓고도 그리고 그 죄가 죄로 느껴지지 않게 되고요, 이렇게 형식적으로 변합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빨리 예, 일어나서 또 맨 처음에 주님을 만났던 그런 첫 신앙으로 돌아가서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삼 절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아멘. 예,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하나님을 경외할지어다. 예, 완전히 경외함이 우리에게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예배당에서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그런 예배를 드리는 신실한 예배자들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탄이 오늘날요, 이 예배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공격을 하는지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넘어집니다. 사람들이 자꾸 편리함을 앞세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자꾸 예배 현장을 떠나게 사탄은 역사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요, 더더욱 세상과 짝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예배가 신실한 예배, 우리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예배로 예, 다시 회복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형제 자매님들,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면서요, 그리고 신실한 예배자로서요, 내가 누구이간데 하나님, 하나님을 위해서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오직 어제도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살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그리고 내일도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내가 누구이간데 어찌 능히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그저 저는 예배자일 따름입니다. 이와 같은 고백이 오늘 하루 풍성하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겸손함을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을 경외함 풍성케 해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또 오늘 하루도 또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게 해주시고 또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